안녕하십니까. 대한변호사협회 인증 부동산 전문 변호사 취소의 신 김진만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광주광역시 서구의 지역주택조합 사업들의 현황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슷한 유형의 피해를 입으신 분들은 참고하셔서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알아볼 현장은 광주광역시 서구에서 진행 중인 지역주택조합들입니다. 정상적으로 착공까지 한 현장도 있지만 특히 오늘은 2024년 10월 말 기준으로 아직 조합 설립 인가를 받지 못하고 조합원 모집 단계에 있는 현장들을 중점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조합 설립 인가를 받고 난 다음에는 사업 부지의 95% 이상을 등기까지 마친 후에 사업계획 승인도 받아야 하고 착공도 해야 하는데 여지껏 조합 설립 인가도 받지 못했다면 상대적으로 사업이 좌초될 위험성이 크다는 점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광천지역주택조합은 서구 광천동 112번지 일원에서 425세대 규모로 추진 중인 현장입니다. 2019년 6월 7일에 조합원 모집 신고를 수리받았습니다. 이 현장은 조합원 모집 신고를 한 지 5년 이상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조합 설립 인가를 받지 못한 상태입니다. 이는 조합원 모집이나 토지 확보에 상당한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명백한 신호입니다. 양동시장 2 지역주택조합은 서구 양동 242번지 일원에서 312세대 규모로 추진 중이며 공사는 양우건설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2019년 12월 31일에 조합원 모집 신고를 수리받았습니다. 이 현장 역시 조합원 모집 신고를 한 지 5년 가까이 지났음에도 조합 설립 인가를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현장은 안심보장증서를 발행한 현장이므로 가입에 각별히 주의하셔야 하겠습니다. 양동시장 지역주택조합은 서구 양동 247-6번지 일원에서 319세대 규모로 추진 중인 현장입니다. 2019년 12월 31일에 조합원 모집 신고를 수리받았습니다. 이 현장도 조합원 모집 신고를 한 지 5년이 지났음에도 조합 설립 인가를 받지 못한 상태입니다. 화정동 지역주택조합은 서구 화정동 178-74번지 일원에서 240세대 규모로 추진 중이며 시공사는 남양 휴튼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2019년 12월 19일에 조합원 모집 신고를 수리받았습니다. 이 현장은 조합원 모집 신고를 한 지 5년이 지났음에도 조합 설립 인가를 받지 못하고 있으며 안심보장증서를 발행한 현장이므로 가입에 특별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농성 삼익 지역주택조합은 서구 농성동 422-3번지 일원에서 552세대 규모로 추진 중인 현장입니다. 2023년 7월 18일에 조합원 모집 신고를 수리받았습니다. 비교적 최근에 시작한 사업이지만 대규모 세대수를 계획하고 있어 토지 확보와 자금 조달에 상당한 어려움이 예상됩니다. 럭키 염주 지역주택조합은 서구 화정동 858-2번지 일원에서 435세대 규모로 추진 중이며 시공사는 중흥건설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2020년 6월 10일에 조합원 모집 신고를 수리받았습니다. 이 현장은 조합원 모집 신고를 한 지 4년 이상이 지났으나 아직 조합 설립 인가를 받지 못한 것으로 보이며 안심보장증서를 발행한 현장이므로 가입에 각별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서구 매머드시티 지역주택조합은 서구 양동 188-1번지 일원에서 542세대 규모로 추진 중이며 시공사는 코오롱 하늘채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2020년 3월 27일에 조합원 모집 신고를 수리받았고 2022년 3월 29일에 조합 설립 인가를 받았습니다. 이 현장은 조합 설립 인가를 받은 지 2년 이상이 지났음에도 아직 사업계획 승인을 받지 못한 상태입니다. 조합 설립 인가를 받았다고 하더라도 사업계획 승인을 받지 못하면 사업을 진행할 수 없으므로 토지 확보나 자금 조달 등의 어려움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이 현장도 안심보장증서를 발행한 현장인데 안심보장증서상 약속을 지키지 못한 현장이므로 가입에 각별히 주의하셔야 하겠습니다. 지역주택조합 사업이 망하면 내 돈만 날리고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더 큰 문제는 조합의 빚을 조합원 개인이 나눠서 떠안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걸 모르시는 분들은 조합에 계속 남아 계시다가 나중에 예측할 수 없는 손해를 입게 되시는데요. 이걸 미리 알고 대비하시는 분들은 조합에 갖다 부은 돈을 더 못 받더라도 일단 탈퇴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고 계십니다. 내가 부은 돈을 회수할 수 있는 가능성이 얼마나 되는지보다 내가 앞으로 돈을 더 잃을 수도 있다는 점을 생각하셔야 합니다. 특히 광주광역시 서구의 화정동 지역주택조합, 양동시장 2 지역주택조합, 럭키 염주 지역주택조합, 서구 매머드시티 지역주택조합은 안심보장증서를 발행한 현장들입니다. 계약 체결 당시에 안심보장증서를 교부받으셨던 분들은 계약을 취소하고 분담금을 돌려받을 수 있으니 상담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계약을 취소하고 싶으시다면 제가 명쾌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소개해드리는 주제 및 사건 이외에도 취소할 것 있으시면 제보 및 의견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